예, 부살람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저기 동탄역, 삼정그린코아 청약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예, 좀 문의들이 좀 와서 일단 이 내용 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일단 일반 공급하고 여기서도 특별 공급 청약 경쟁률입니다. 예, 모집 공고일 5월 23일, 대구 수성 범어 W하고 공고일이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2022년 10월 예정이 돼 있고요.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4년입니다. 예, 동탄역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 공급 개요를 먼저 살펴보면은 동탄 2지구고요. 업무복합 1블럭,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공급 규모는 지하 4층에서 지상 49층. 원래 이제 두 개 동인데 한 개 동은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는 한 개 동에서 지금 공급이 되고요. 총 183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세부적으로 보면은 일반 공급은 119세대고 신혼부부 26세대, 다자녀 19세대, 노부모부양 6세대, 기관추천 13세대가 지금 공급이 됐습니다. 타입별 공급 세대수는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분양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탄역 삼정그린코아 이제 분양가는 81타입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좀 낮습니다. 요게 한 33평형, 34평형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81타입을. 예, 구성은 전체 그 4억 1,800에서 한 4억 7,300 정도였고요. 그리고 92타입 같은 경우는 4억 7,500에서 5억 1,300입니다. 그리고 113 타입 같은 경우는 6억 4,500입니다. 113 타입은 지금 한 가구만 공급이 됐죠. 다음으로 공급 위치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동탄역 GTX랑 SRT 이런 좀 내용들이 있어갖고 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고요. 예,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청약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그 동호수 배치도인데, 이거 한번 좀 이거는 참고하시고요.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도, 물론 여기서도 신혼부부 쪽에서 많이 좀 청약이 이루어졌고요. 일단 81A 타입 최고 경쟁률은 81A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이고요. 총 18가구 모집에 469명이 청약을 해서 평균 한 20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81B 타입이고요. 신혼부부는 8가구 모집에 100여 명의 신혼부부가 청약 신청을 했고요. 92A 타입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면접조건이 초과되기 때문에 공급이 안 됐고요. 92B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공급, 즉 한 가구가 이제 공급이 됐는데 일단 기관 추천은 제외한 겁니다. 예, 일단 기타 경기 쪽에서 한 분이 지금 청약을 해서 이분은 뭐 당첨됐다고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여기서 해당 지역은 화성시 1년 이상 거주자고요. 기타 경기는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그리고 기타 지역은 경기도 1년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 청약 경쟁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단 전체 모집 가구 수는 119가구였는데요. 1626명이 청약 접수를 했고요. 그래서 평균 경쟁률은 89대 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최고 경쟁률은 92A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전체 이제 39가구를 이제 모집했는데, 우리 기타 경기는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죠. 39가구 모집에 2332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은 623대 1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여기서 낙첨자분들이 같이 이제 들어와서 합류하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률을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최고 접수 건수는 이것 또한 92A 타입에서 나왔고요. 해당 지역 화성시 1년 이상 거주자분들이 2669명이 청약 신청을 했고요. 경쟁률은 222대 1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뭐 알고 계시겠지만 해당 지역의 그러니까 화성시 1년 이상 거주자의 30%가 우선 공급이 되죠. 그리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20%, 그리고 기타 지역 경기 6개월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50%가 배당이 됩니다. 다음으로 보면은 81A 타입 같은 경우는 51가구 모집에 일단 기타 경기 쪽에서 298대 1의 경쟁률을 좀 보이고 있고요. 81B 타입 같은 경우는 21가구 모집에 457명이 접수를 했고요. 277대 1 경쟁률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13 타입 같은 경우는 우리 기타 경기, 기타 지역에서 좀 청약들을 하셨는데 이분들은 거의 당첨 가능성이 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 경쟁률 내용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1순위에서 다 마감이 됐죠. 1순위에서 다 지금 접수가 지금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일반공급, 특별공급, 예비 당첨자, 그리고 동호수가 6월 5일 날 모두 발표가 되고요. 계약 체결은 2019년 6월 17일부터 6월 19일까지 하게 돼 있습니다. 견본주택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855번지, 이쪽은 신분당선 있는 동천역 근처죠. 나중에 이제 당첨이 되시면은 뭐 이제 서류 제출이나 계약 체결은 다 이쪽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양 일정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있으니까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중도금 대출 관련 내용입니다. 요거는 이제 공고문에 있는 내용이고요. 일단 여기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세대당 한 건으로 일단 중도금 대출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분양대금 10% 납입한 다음에 이제 대출이 일어나는데, 중요한 거는 뭐 대출이 되더라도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이제 사정에 따라서 대출 한도가 이제 축소가 되거나 대출이 좀 불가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에서 뭐 정확히 뭐 답변을 못 들을 수도 있는데, 뭐 이거 이제 뭐 DTI나 이런 거 관련해서 제가 뒷부분에 어느 정도 대출 가능성 여부를 예상하게끔 좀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은 한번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고요. 내용이 이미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